디지털 시대가 낳은 청화 반도체. 이 작은 칩 하나는 이제 21세기 인류의 문화이자 생활이며 한 나라의 기술력과 경제력의 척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빛으로 인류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XLEDs. 21세기 세계 시장을 제패할 수 있는 두 가지 키워드, 기술력과 반도체. 기술력 하나로 버텨온 지난 반세기. 1970년 대진사업사로 출범한 대진 DMP는 황무지였던 컴퓨터 프린터 분야에 뛰어들어 오직 기술력 하나로 각종 프린터 부품은 물론 잉크젯과 레이저 프린터 등 프린터 토탈 솔루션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ISO 9001, ISO 14001 등 국제규격의 생산설비 시설을 갖추고 UL, CE 등 까다로운 국제기술 인증을 획득함으로 국내는 물론 세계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국가 경제가 어려움에 처하고 수많은 기업들이 도산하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궈낸 꾸준한 성장과 발전. 대진 DMP는 이루어냈습니다. 비밀은 끊임없는 연구개발. 대진 DMP의 연구실은 1년 365일 한시도 쉬지 않고 신기술 개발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뜨거운 열정과 노력, 가능성에 대한 투자로 이뤄낸 또 하나의 가능성, XLEDs. 전기료를 최대 4분의 1까지 절감할 수 있는 초절전 기술, 열 발생량이 거의 없는 첨단 기술력, 4만 시간의 경이적인 생명력, 모든 원색은 물론 기존 램프와 동일한 색감 표현도 가능한 빛의 예술, 자외선이 전혀 발생되지 않는 안전성.
그동안의 반도체 조명은 크고 발열이 많으며 수명이 짧고 무엇보다도 색감 자체가 표현이 안 되는 아주 초보적인 수준이었습니다.
기존 반도체 조명의 한계를 극복하고 사용의 편리성과 실용성, 예술성을 더했습니다. 할로겐 램프 시대를 종식하고 반도체 조명 시대를 열어줄 new leader XLEDs. XLEDs는 이미 핸드폰, SMD LED를 필두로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대진 DMP는 다가오는 LED 조명 시대에 대비하여 두 가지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백색 LED용 형광체 기술이며 또 하나는 소형 집적화를 위한 aero cooling 기술입니다. 앞으로 XLEDs는 이 두 가지 원천 기술을 최대한 활용하여 다가오는 반도체 조명 시장의 worldwide leading company가 될 것입니다.
인류의 생활과 미래를 변화시킬 또 한 번의 반도체 혁명. 비전 2010 XLEDs. 그 누구도 할 수 없었던 일, 불가능이라고 치부했던 일, LED 조명의 대중화와 가격 합리화. XLEDs는 자체 기술력 확보를 통해 인류에게 친환경 행복 공간을 제공할 것이며, 비전 2010의 실현으로 2010년 LED 조명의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것입니다. 첨단 기술력의 쾌거 XLEDs. XLEDs는 인류의 미래이자 인류를 미래로 이끄는 희망의 대표 명사입니다. XLEDs.